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와 함께하는 미술사 이야기. 여러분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드시죠? 오늘은 프란스 할스의 작품들을 통해서 잠시 웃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세기 하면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가 바로 네덜란드였습니다. 네덜란드의 최전성기 황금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시기에 네덜란드는 상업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어서 새로운 시민계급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시민단체들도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요. 이에 따라서 새로 등장한 시민계급들이 초상화에 대한 욕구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요. 여러 단체들도 네덜란드만의 특유의 단체 초상화를 주문하는 붐이 일어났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 네덜란드의 황금기를 장식했던 삼 대 화가 그러면 흔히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프란스 할스, 또 지난 시간에 소개시켜드렸던 렘브란트, 또 다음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베르메르였습니다. 자, 오늘은 그 삼 대 화가 중에서 가장 먼저 스타트를 끊었던 할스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아주 유쾌하고 낙천적인 화가였습니다. 굳이 성향을 따지자고 한다면 렘브란트가 인간의 내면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그 가장 깊은 인간의 고뇌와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켰다고 한다면 프란스 할스는 그와 좀 반대가 되는 성향이죠. 지금 이 순간의 즐거움, 지금 이 순간의 유쾌함을 그려낸 화가였습니다. 할스의 성향을 대표하는 두 작품을 보시지요. 유쾌한 술꾼과 류트를 연주하는 어릿광대라는 작품입니다. 그는 한마디로 술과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대단히 유쾌하고 낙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익살스럽게 류트를 연주하는 어릿광대 앞에서 심각하게 무게 잡고 있을 필요가 없지요. 같이 신명나게 춤이라도 한바탕 추고 싶은 마음입니다. 유쾌한 술꾼을 통해서 할스는 오른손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Hi 여러분, 힘드시죠? 삶이 원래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열한 명의 자식들 잔소리쟁이 마눌님에게 시달리고 있답니다. 그렇다고 인상 쓰고 찡그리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러니 제가 지금 한 잔 드릴 테니 받아 마시고 모든 것 다 털어버리고 즐겁게 한바탕 웃어봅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할스는요, 어린아이의 모습들을 많이 그렸는데요. 지금 이 작품은 웃고 있는 소년이라는 아주 그의 유명한 작품입니다. 정말 소년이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귀엽기 짝이 없습니다. 정말 행복하게 웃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들을 그는 많이 그렸는데요. 보고만 있어도 자동적으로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게 되지요. 그런데 이 어린아이들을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아이들이 집중하는 시간이 짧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의 그림도 역시 초상화란 말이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자세를 취하고 몇 분이나 버텨줘야 화가가 그림을 그린다는 것입니다. 아기들을 데리고 사진관에 가서 사진 한 컷을 찍으려고 해도 얼마나 어르고 달래고 그 앞에서 잠시 관심을 집중시키느라고 진땀을 빼하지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십칠 세기 네덜란드는요, 종교화나 역사화 대신에 평범한 사람들의 초상화가 대유행을 했던 시기입니다. 당연히 아이들을 가지고 있는 어른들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아이들을 모델로 한 그림을 갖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아이들을 오래 모델로 세워줄 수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할스는 이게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할스에게 붙은 별명이 있는데요. 순간의 화가입니다. 할스는 어떤 인물을 보면 한순간에 그 특징을 파악하고 전광석화와 같은 빠른 붓놀림 몇 번으로 밑그림 없이 어떤 그림을 그려내는 천재적인 솜씨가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신의 손과 같은 그런 솜씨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혹시 이 작품을 기억하십니까? 십칠 세기 스페인 바로크 화가 벨라스케스의 시녀들이라고 하는 너무도 유명한 작품이죠. 벨라스케스는 당시 스페인 왕실의 궁정화가였습니다. 그래서 바쁜 왕실 업무와 밀려오는 초상화 주문들로 바쁜 스케줄을 보내는데 정말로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그리고 싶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림을 바쁜 시간을 쪼개서 빠르게 그리기 위한 기법을 발전시켰는데 그게 바로 알라프리마였다는 것입니다. 이 작품에서 시녀를 확대시킨 그림을 보게 되면 여기 머리 장식이나 입고 있는 옷들이 몇 번의 붓놀림만으로 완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들여서 정밀하게 그린 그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빠르고 거칠게 몇 번의 붓놀림을 놀렸는데 가까이서 보면 거친 붓자국이 보입니다만은 멀리서 보면 오히려 사실적으로 자연스럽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벨라스케스가 이런 알라프리마의 대가였는데 북유럽의 네덜란드에서는 바로 프란스 할스가 알라프리마의 대가였습니다. 이 아이의 그림을 보면 할스의 경쾌한 붓놀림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저 스치듯 몇 번 쓱쓱 한두 번 칠했거나 또는 그 위에 물감이 마르기 전에 가는 붓으로 세밀한 부분을 덧칠하는 것으로 대부분의 작업을 끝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간에 유쾌한 표정을 잡아내서 빠르고 경쾌하게 그려내는데 그야말로 신의 손을 가진 화가였습니다. 위에서 보셨던 유쾌한 술꾼이라는 작품을 다시 살펴보면요. 이 손의 모양이나 왼쪽 팔뚝 옷자락을 보시면요. 대충 그리다 만 듯한 모습이죠. 가까이 보면 굉장히 투박해 보이는데요. 그렇지만 멀리 놓고 보면 오히려 그런 가벼운 터치가 전혀 어색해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술에 취해서 불그스레 달아오는 얼굴, 개슴츠레한 눈, 그리고 거친 수염 등이 몇 번의 터치만으로 이렇게 생생하고 자연스럽게 표현했다는 것이 놀라울 뿐이지요. 정말 이 순간만큼은 가장 행복한 사람처럼 웃고 있는 그림들입니다. 이 순간만큼은 세상의 어떤 고통과 걱정도 이 웃음 속에 파고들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들처럼 웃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웃고 있는지 그림 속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웃으면서 수다를 떨고 싶게 만드는 그런 작품들입니다. 자, 이 그림은요, 웃고 있는 집시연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미소 때문에 하층민의 모나리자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그는 이렇게 웃는 모습, 미소 띈 모습을 주로 그의 작품 가운데 많이 등장시켰던 것입니다. 이 초상화의 주인공은요, 평생 동인도 회사의 아주 중요한 멤버로서 또는 장군으로서 전쟁과 무역업에서 큰 성공을 거뒀던 인물입니다. 헝클어진 머리카락과 권위의 상징인 이 지휘봉을 잡고 있는 손의 모습이 묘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데 이게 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의 전생애를 통해서 험난한 모든 임무들을 이처럼 너그러운 미소같이 그렇게 넉넉한 마음으로 잘 감당해 왔다. 그래서 자부심이 가득한 모습을 이 작품 속에서 읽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가족 초상화도에 많은 작품을 남겼는데요. 특별히 왼쪽에 있는 이 가족 그림을 보시게 되면요, 키 높이를 사선으로 이렇게 맞춰놓고요, 관람자들로 하여금 차례대로 아버지와 엄마 그리고 언니와 동생에게 차례대로 시선이 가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요, 하나씩 시선을 옮길 때마다 모두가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관람자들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작품입니다. 화가 중에서도요, 특별히 이렇게 행복한 그림을 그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할스의 작품들은 유독 이런 행복감들을 충만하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할스는요, 네덜란드 특유의 집단 초상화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이 그림은 성 아드리안 시민 민병대원들의 모임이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십칠 세기의 황금기를 맞기 전에 십육 세기의 네덜란드는요, 스페인과 팔십 년에 걸친 지리한 독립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때 독립전쟁을 위해서 각 마을마다 시민민병대들이 조직되었습니다. 거기에서 유래한 작품인데요. 전쟁이 끝나고 독립을 쟁취한 십칠 세기에도 주로 마을의 치안을 위해서 순찰하는 임무들을 이 시민민병대가 맡았다라고 합니다. 이 집단 초상화에서요, 할스만의 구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오렌지색 휘장을 두른 이 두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각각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인물들은요, 각자만의 개성과 행동을 드러내고 있고요. 아주 활기찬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민병대원들이 들고 있는 이 창들은 좌우로 뻗으면서 그림의 역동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할스는 이러한 집단 초상화로서 유명세를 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집단 초상화를 보면 할스의 작품답지 않게 정중하고 무거운 분위기를 띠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말년에 그린 작품입니다. 일단 네덜란드는요, 십칠 세기의 전성기를 맞이해서 엄청난 경제적인 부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마냥 좋았던 것은 아닙니다. 천육백삼십칠 년 세계 최초의 버블이 일어났습니다. 소위 튤립 버블이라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튤립을 놓고요, 과도한 투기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튤립 가격이 바닥을 치는 바람에 사회가 전반적으로 가라앉아 버립니다. 할스도 그 영향을 타게 되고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할스의 그 밝은 작품들도 점차 인기를 잃어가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전통적으로 웃는 표정은 사회적으로 좀 경박하고 가볍다라고 여겨지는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점차 점차 할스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되고 그는 말년에 경제적인 곤궁까지 겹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렘브란트처럼 그는 말년에 극도의 가난 속에서 보내야 됐고요. 사람들의 뇌리 속에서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런 암울한 시기에 그려진 작품이기 때문에 무거운 분위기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할스 특유의 집단 초상화 구도에다가 주인공들의 얼굴 표정에서 꼿꼿하게 한평생을 살아왔던 그들의 삶이 그대로 반영된 것 같은 아주 뛰어난 집단 초상화입니다. 우리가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끝까지 웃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유감스럽게도 할스는 말년에 어둡고 비참한 생활을 했어야 했습니다. 이 작품은 웃고 있는 기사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십칠 세기 이후에 할스가 이백여 년 동안 사람들에게 잊혀져 있었는데요. 할스라는 화가의 이름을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오게 했던 아주 유명한 작품입니다. 천팔백육십오 년에 신사의 초상이라는 제목으로 파리 한 경매장에 등장을 해서 아주 비싼 가격에 팔림으로써 다시 할스라는 뛰어난 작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알린 작품입니다. 장난기 어린 눈빛과 보일 듯 말 듯한 미소를 띠고 있는 이 작품은 할스만의 독특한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지요. 화려한 옷차림을 입고 있는 이 신사는 칼도 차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대에 웃고 있는 기사다라고 하는 제목이 붙게 되고요. 보일 듯 말 듯 여린 미소 때문에 남자 모나리자라고 하는 별칭도 이 작품은 얻게 되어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할스, 그리고 먼저 소개시켜드렸던 벨라스케스, 이 두 화가의 특징을 한마디로 알라프리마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거침없는 그들의 붓놀림은 후에 마네에 의해서 발견되어지고 계승되어지죠. 그래서 인상파 화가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유쾌한 화가 할스, 그 작품 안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던 주인공들처럼 오늘 여러분 모든 걱정, 근심 다 잊어버리고 한번 환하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